일 게임 삼 쿼터.
와.
Good shot! Good shot, good shot. 어. 어우, nice cut. 삼 점 간다.
삼 점.
뒤 조심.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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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Nice, nice. Nice 패스, nice 패스. 아. 어휴.
좋다. 와.
어, 좋아, nice.
확실해, 확실해.
어.
확실해, 확실해.
아까, 아까, 아까. 아까. 오, 오, 사이즈, 사이즈. 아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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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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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. 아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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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. 아유. 야. Nice, nice. 자.
와.
아, 아, 아. 역시, 역시. 야. 조심, 조심, 조심. 아이고. Nice, nice. 어. Nice. 자, 수비, 수비. 와, 오늘 너무 더운데요?
어, 왜 이렇게 덥죠?
어우.
오, 이거 에어컨 터지고.
어. 어, nice. 어.
스텝이 그냥 장난이 아니다.
아우, 아. 자, 자, 자.
와.
Nice. Nice. 야, 그걸 또 그렇게. 어유.
와.
어유.
와.
어, 어, 어. 아, 아, 아. 야, 야, 야. 오. 아. 이야.
이거 오늘.
아깝다. 오, 아. Nice. 아, 아깝다, 아깝다. Nice 파울, nice 파울. Nice 파울. Good shot.
<laughs>
아이고.
저렇게 하기 시작하면 뭐.
길목, 길목을 막든. 아.
그래도 사 쿼터에는 창훈 씨가 쉬니까 좀 낫겠네.
어, 그러네요.
오!
Nice! 한 번 더! 와! 드리블, 드리블. 드리블. 오! 아야. 아까, 아까, 아까. 자, 리바운드, 리바운드, 리바운드. 리바운드. 오!
그렇죠?
아.
어, 또 삼 점.
음! 네 개째. 어휴. 나이스. 차이가 나요?
지금 칠 점 차.
칠 점 차. 아, 이렇게 뭐 계속 꾸준하게 넣는데도 답이 없습니까?
십삼 초. 십 초.
한 번 더. 나이스.
아, 마지막 좋았다, 그래도.
이야.